안녕하세요. 바람같아요 바람입니다. 음. 자, 먹었으니까 이제 우리 바람이들 밥 한 끼 하세요. 여기 식상 그릇 어, 퍼놨습니다. 밥 한 그릇 따뜻한 밥. 지금에서 갓 쪄서 연기 모락모락 나죠? 예. 지금 방금 한 겁니다. 한 끼 하세요. 저는 밥은 안 먹고 두부만 먹겠습니다. 밥을 잘 안 먹으니까 저는. 왜냐면 안주에다가 이제 술을 한 잔 먹어야 되기 때문에, 아니 술이 아니라 약수물을, 천상 약수물을 한 잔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자, 천상에서 지금 막 지금 기로운 약수물 한 잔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상약수. 오늘 천상약수가 시원하지가 않아요. 왜냐면 날씨가 이런 것도 있고, 어저께 제가 거기 서늘하게 해놔야 되는데 그냥 서늘하지 않고 그냥 상온에 방치해놔가지고 지금 그냥 원래 그 맛 그대로입니다. 예. 상온에서의 맛. 근데 그래도 뭐 훌륭하니까. 예, 약수물을. 자, 그리고 숭늉. 예. 숭늉도 한잔 하겠습니다. 자. 음, 아, 이게 그냥 그럼 가려지나? 아, 이게 낫나? 아, 이게 낫다. 이렇게 놓을게요. 예. 제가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니까. 뭐 취향 따라 드셔도 돼요. 여기다가요 고춧가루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후춧가루 여기다 뿌려 드셔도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뿌려 드셔도 되고, 뭐 본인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. 고춧가루를 또 여기다 원하시면은 매끈하게 보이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이렇게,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서 드셔도 돼요. 예, 되는데 그 본인 취향 따라, 예, 기호에 맞게 하시 드시면 돼. 뭐 뭐가 맛있다, 뭐가 맛없다 그런 게 없어. 예. 본인이, 그건 본인 몫이에요. 본인이 원하는 대로 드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원래는 빨간 고춧가루로 가지고 이제 구수한 국물을 이렇게 떠서 먹고 그랬는데 오늘은 좀 안 했어요. 일부러 여러분 보여드리려고. 이 두부젓국이 원래 하얀 국물이거든요. 이 하얀 국물에 두부만 넣고 그리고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그 마무리를 짓거든요. 이게 원래 그런 품목입니다. 종목입니다. 이게 충청도 이게 전통 음식이에요. 충청도 두부젓국찌개라고. 예. 그거 한번 실현해 봤습니다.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두부가, 이 두부가 찌개하고 저기 뭐야 그 조림 저기 두부 조림하고 그 저기 부침하고 겸용인데 이렇게 해서 뚜껑 넣고 끓여가지고 두부가 엄청 야들야들하게 맛있습니다. 지금 막 뽑은 두부 같아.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거를 좀 이 상기하셔가지고 두부를 드실 때 진짜 뜨끈뜨끈한 두부 있잖아요. 막 나온 두부를 드시고 싶다. 그럼 이렇게 드셔요. 그러면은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만들어낸 백 퍼센트는 한 제가 보기엔 구십 퍼센트는 될 것 같아요. 최소한. 예. 그 맛이 느껴져요. 뜨끈뜨끈하면서 그 열이 속까지 탁 배가지고 흐물흐물합니다. 아주 부드럽고 구수하고 맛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. 아, 참 맛이 좋네요. 좀 먹고 자, 국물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 야.
아, 국물이 좀 간간해요. 왜냐면은 제가 아까 새우젓을 좀 넣는다는 게 국물 좀 부었잖아요. 아마 그것 때문에 좀 국물이 좀 간간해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못 먹을 정도로 정도는 아니고요. 제 입맛엔 제가 좀 싱겁게 먹는 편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입 하죠. 아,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청양고추, 대파, 두부. 자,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두부가 너무 부드러워요. 이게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사이에 뱄어요. 뜨끈뜨끈하게. 아, 좋은데요? 살도 안 찌고 웰빙이고, 그죠? 그리고 몸에도 좋고 안주도 되고 해장도 되고, 뭐 일석몇 조인지 모르겠네. 가격도 가성비도 이거 큰 거 두 개짜리 천구백구십 원이에요. 공공 거 쿠팡에서 시킨 거 천구백구십 원. 파하고 양념하고 해서 뭐 이천, 삼천 원밖에 안 들었어요. 삼천 원도 안 돼. 한 이천오백 원. 요즘 한 끼 이천오백 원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? 없잖아요. 그죠? 하여튼 좋습니다. 좋고, 시금치도 뭐 제가, 제가 했지만은 맛이 뭐 좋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냥 참기름에다 살짝 볶은 거거든요. 깨소금 넣고 자, 자, 아, 아, 자, 자, 제가 먹겠습니다. 음. 그 은은한 참기름 향, 이게 또 그냥 뿌리는 향하고 후라이팬에다 넣고 살짝 볶는 향하고 틀립니다. 맛이. 음. 약간 불내도 나면서 불맛도. 하여튼 괜찮은 맛이에요. 나중에 한번 해보셔, 여러분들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저도 처음에는 젊었을 때는 복잡하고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. 근데 맛만 지저분해지고 그 깔끔한 맛이 안 나와. 물론 이제 좀 많이 넣는 것도 여하에 따라서 맛있어지는 풍미가 깊어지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그건 부정하는 건 아닌데 그런 게 몇 개 없어. 그냥 어느 순간부터 단순하게, 예, 짤, 간단하게 하면서 최대한 맛있게. 그러기 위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있죠. 초자, 초, 처음에 음식을 맛있게 하려면은, 잠깐만요. 마무리 짓고요.